Go. Hello, everyone. We are doing the what is the this is the link. What is the link?
Two.
Link to, okay, here. What is it? This is the link to chapter four. And uh, what is the page? fifty-seven. Okay, here go chapter four. 부, to 부정사. 여기 to 부정사가 나왔는데요. 선생님이 문법을 공부하는데 제일 도움이 많이 되는 거는 이 말을 제일 기억을 잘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기억을 잘하는 게 아니라 뜻을 제일 이해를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to부정사를 하면서 이거 선생님이 좀 키울게요. 키우면은 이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음. 여기서 to 부정사는 뭐가 있냐면 여기 봅시다. 여기서의 이 부자는 무슨 불자일까요?
아니.
그렇지, 아닐 부자예요. 선생님이 한자가 되게 짧아가지고 아닐 부야. 그 다음에 이 정자는 무슨 정자일까요?
아, 정.
정자는 무슨 뜻일까?
정할정.
정할 정이야. 그런데 여기서 부정했다라는 거는 뭐야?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정해지지 않아서 쓰이는 말이야. 사. 그런데 이 앞에 뭐가 붙었어? 뭐가 붙었니? to가 붙었어요. 그래서 이 to 부정사의 대원칙이 뭐냐면 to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to 플러스 동사에 뭐가 되는 거야?
원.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뭐랑 연결이 돼 있냐면 to랑 연- 아니 동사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안 쓴 색깔이 무슨 색깔이 있지? 여기 이거 이 색깔 해보자. 동사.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거를 선생님이 이 페이지를 사용하는 게 뭐냐면 이 동사인데 동사에다가 뭐를 붙여서 동사에다 뭐를 붙여서요? to를 붙여서 뭐처럼 이게 바뀌는 거야. 어떻게 바뀔까? 뭘로 바뀔까? 이게 붙어서 뭘로 바뀌냐면 명사처럼 바뀌든가 그 다음에 아니면 또 뭐처럼 형용사처럼 바뀌든가 또는 뭐처럼 뭐처럼 부사처럼 바뀌는 거야. 재밌지? 다시 말해서 다시 한번 한다. 뭐가? 동사가 동사가 어떻게 to를 만나서 뭘로 바뀌어요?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렇게 바뀌어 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때그때 어떻게 다르다. 그래서 그때그때 정, 딱딱 정해지지가 않고 그때그때 정해진다. 그래서 딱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이름이 뭐가 됐다? 부정사. 이제 이해가 갔어요? 다시 말해서 동사가 어떻게 to를 만나서 명사처럼도 쓰이고 형용사처럼 쓰이고 부사처럼 쓰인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이해하기 편하게 하면 선생님이 뭐 한다고? 부정사는 뭐라고? 뭐뭐처럼 쓰이는 거야. 명사처럼 명사로 바꾸는 거야. 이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선생님이 여기 나는 동사는 뭐뭐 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니네가 제일 관심 있는 동사는 무슨 동사가 있어? 무슨 동사? 아무거나 동사 기본 한번 대, 얘기해 보세요. 어? 선생님은 무슨 동사를 하고 싶냐면 제일 많이 쓰이는 거 먹는 거. 그러면 eat잖아. to eat이 되면은 명사처럼 쓰이면은 뭐가 되는 거겠니? 명사. 명사처럼 되면은 이거는 뭐가 되겠어? 먹기. 한국말로 하면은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뭐가 된다? 먹기. I like eating. 그럼 나는 먹기를 좋아한다. 그러면 뭐야? 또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은 또 뭐가 되는 걸까? 먹는 이런 얘기가 될까? 먹는 이 정도로 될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I like, I have something to eat. 그러면 뭘까? 먹을 수 있는, 먹는, 먹을 수 있는 뭔가. 이렇게 돼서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고요. 부사적인 용법은 뭘까? 우리는 먹기 위해서 산다. 뭐 이런 얘기도 막 웃는 표현으로 하죠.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뭐뭐 하기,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부사처럼 쓰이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 그런데 우선은 위해서만 선생님이 알려주는 거예요. 뭐다? 색깔을 바꿔보자. 통일되게 나름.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부사는 되게 다양하게 쓰여. 부사는. 근데 그거는 이따 부사적 용법을 나중에 할 때 자세하게 하고요. 지금은 아웃라인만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to부정사는 뭐다? to가 뭐, 동사가 뭐를 만나서 to를 만나서 동사인데 이게 뭘로 바뀌어? 그때그때 따라 명사처럼 쓰이고 형용사처럼 쓰이고 그 다음에 뭐처럼 쓰인다? 그렇지. 뭐처럼 명사처럼 그 다음에 또 뭐처럼 형용사처럼 부사처럼 이렇게 그때 바뀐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나중에 배울 거지만 introduce를 해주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있어요. 의미상의 주어는 왜 의미상의 주어가 될까? 의미상의 주어.
왜냐하면 이거는 뭐기 때문에, 동사이기 때문에. 야, 여기 잘 봐. 동사는 하는 사람의 행동의 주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해요. 그 동사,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한 어떻게 주체, 주어가 필요해서 의미상의 주어다. 요 정도로만 하고 그 뒤에 나왔을 때 선생님이 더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이거는 introduction이었어요. 다 적었니? 지금 루시가 하얀색 펜을 갖고 와서 다 적었어. 니네가 지금 백그라운드가 blue여가지고 루시야, 앵커 누구 거?
제 거 말고 앵커 보여주면 안 돼요?
하얀색 표현으로 한 거 누가 샘플로 보여줘.
비비도 하얀색 펜으로 했어요.
비비엔 갖고 오세요. 좀 애들도 보여주게.
보여줘. 하얀색 펜.
네 책, bring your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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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
펜을 보여. 제가 이거 잘 안.
저, 저, 저보다 쟤들이 더 화려하게 했는데요.
근데 너는 그냥 설명을 별로 많이 쓰진 않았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얀색 펜으로 쓰면 좋은데 선생님이 더 권해주는 펜은 무슨 펜? 실버하고 gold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거 집에 있는데.
이제 합니다. 지운다. 붐. And next page. 여기 보자. to 부정사의 뭐예요? 이제 명사적 용법 이렇게 나왔는데 선생님이 이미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되게 빨리 나갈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to 부정사. to가 뭐를 만난다? to가 뭐를 만난다?
고정.
부정사 뭐예요? 정해지지. to가 어떻게 to 부정사는 정해지지 정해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to 부정사는 여기서 다시 한번 to가 뭐를 만난다?
동사요.
to가 뭐를 말한다? 그렇지. 동사의 원형을 만나. 그냥 동원이라고 할까? 아니야. 처음이니까.
동원
너도 그 생각했니? 선생님이 니네 나이 때 그거 생각하면서 공부했어. 뭐라고?
동원.
어, 여기는 니네 목소리는 잘 안 들릴 텐데 지금 학생들이 동원 참치라고 했어요. 동사의 원형. 니네가 아직도 동원 참치를 그래도 먹나 보지? To 부정사의 이제 명사적 용법인데요. 여기 잘 봅시다. 여기에서 동사가 뭘로 변했다?
영.
명사. 그래서 적이라는 거는 아까 선생님이 그런 표현을 했잖아. 뭐뭐처럼 쓰인 거잖아. 다시 말해서 여기 한번 봅시다. 동사가 뭐를 만나서 뭐를 만났어요? to를 만나서 뭐처럼 쓰였다?
영.
뭐처럼 쓰였다? 명사처럼 쓰였다. 용법이라는 쓰이는 법칙 이 정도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동사는 아까도 선생님이 한국말로 한다면 뭐뭐 하다인데 명사로 바뀌면 이게 뭐가 되겠어? 뭐뭐 하기로 바뀌지 않겠어요? 뭐뭐 하다가 뭐뭐 하기 이 정도로 바뀌잖아. 이제 말 돼요? 인간 국어적인 개념도 같이 이해를 하면 생각하면 이해가 더 쉽죠? 주어 역할 봅시다. To 부정사는 문장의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으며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한다. 선생님은 뭐뭐 하기라고 했는데 여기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명사랑 똑같이 쓰는 거야. 명사는 무슨 자리 무슨 자리 올 수 있는 거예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그 다음에 그 밑에 하나 더 있어. 보어 자리, 그 다음에 또 하나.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명사는, 동사는 명사 주어 자리에 올 수 없잖아. 근데 to부정사를 만나서 이렇게 바뀌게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전에 이제 한번 퀴즈부터 해봅시다. 밑줄 친 부분의 의미로 적적한 건, 적절한 거는 뭘까? Jacob wants to become a lawyer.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 주니?
책을
제이컵은 뭐가 되기를 원한다?
변호사가 되는 것.
그렇지. 변호사가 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다 하나를 그럼 더 추가해요. 뭐라고? 아까도 나왔지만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그러면 답은 몇 번이 되겠어? 변호사가 되기 위해 원해요? 아니면 변호사가 되는 것이에요?
되는 거.
되는 것.
되는 것을 원해요.
답은 어느 거예요? 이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도 표시를 해놓으세요. 뭐라고? 뭐뭐 하는 것. 이게 뭐야? 명사적 용법. 명사처럼 쓰였잖아. To 플러스 뭐가? 뭘 만나서? 동사의 원형을 만나서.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는 목적어 자리였어요. 이건 사실 목적어 자리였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목적어였는데 여기선 주어예요. to부정사는 문장의 무슨 자리에 온다? 무슨 자리? 주어 자리. 그래서 to play this game is fun. To travel to a new country is exciting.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에 해당하는 거니? 이만큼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는 것은 즐겁다. 이렇게 나오는, 재밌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어, to travel to a new country is exciting. 여기까지가 주어야. 새로운 곳으로 여행하는 거는 항상 exciting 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거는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요. 나중에 뒤에 가서 얘기해 주면은요. 어, 이 앞에가 이렇게 주어가 긴 거를 좋아하니 안 좋아하니 영어에서는. 이렇게 앞에가 긴 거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요. 가분사가, 가분수 같아. 그래서 이게 맨 끝에 나중에 가서 배우는데 이거는 나중에 가주어 it으로 바꿔요. 여기다 적어놔. 가주어 it 해서 뒤로 쭉 가는 연습을 해요. It is fun to travel or to play this, this game. 이런 식으로. It is exciting to travel to a new country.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거는 뒤에 가서 배우는 거고 여기서는 주어 자리에 개념이 온다 그래서 이 앞에 나와주는 거예요. 어, 어, 여기 나왔네. 여기 나왔네. 이게 뭐라고요? 가주어 it. 여기 보자. To 부정사로 쓰이는 부정사, 여기서 구라는 말도 또 이해가 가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러 개가 되는 걸 구라 그러죠. 길어질 경우, 무슨 경우? 길어질 경우 뭘 쓴다? 뭘 쓴다? 가주어 무엇을 쓴다? it을 쓴다. 그리고 진짜 주어 to 부정사를 얘기한다. 가주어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불러요? 진주어 to 부정사. 됐습니까? To play this game is fun. It is fun to play this game. 이거는 가주어, 이거는 뭐예요? 진주어. 이렇게 길어. 길 경우에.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다 돼 있는 걸 뭐라고 부른다? 이걸 뭐라고 불러? 또 하나는 구라고 부른다. 이런 말을 다 알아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목적어 자리에 오는 거야. 어느 역할을 할 수 있다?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목적어에 해당하는 말로 어떻게 되는 걸까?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아까 선생님은 하기라 그랬잖아. 여기 것, 하기 두 개 다 왔죠? 그래서 이 동사는 니네가 알아둬야 돼요. 이 동사는 항상 뭘 쓰여? to부정사를 써요. Want to, need to, decide to, promise to, agree to, expect to. 얘네는 다 뭐만 쓴다? 뭐만 쓴다? To 부정사. 이거 외워놔야 되는 거야. 니네는 입에 지금 붙어서 저절로 나와가지고 아는 거 반, 헷갈려서 틀리는 거 반 이런데 선생님이 옛날 옛날에 니네 엄마들처럼 공부할 때는 이렇게 무조건 막 외우고 시험 보고 문제집 풀고 이런 걸로 영어 배웠어요. 근데 니네는 책을 먼저 많이 읽고 말하는 거에 익숙해지고 문법을 배우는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연결돼. The kids want to go roller skating. 그러면 여기를 문장을 한번 선생님이 분석을 한번 해봐 줄까요? 여기 보자. 주어. 주어가 어느 거야? 그 kid들은 동사 원한다. 뭐를? 뭐를? 이만큼이 목적어야. 롤러스케이트 타러 가는 것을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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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원한다. 됐니? 을이 뭐라고? 너 웃냐?
아,
너 나 비웃고 있지 지금? 을, 을, 을 했다고. <laughs> 비웃어도 상관없어. 비웃어. 목적어, 을. 됐습니까?
을,
그 다음에 she decided to study Chinese. 이것도 she 주어, decide 동사. 여기까지 끊어서 뭐야? Chinese를 공부하는 것을, 을이 들어가면 또 뭐라고? 목적어. 됐습니까? 이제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그 다음에 보어 역할. 보어는 무슨 말을 보어라고 한다 그랬지? 기억나니? 보어. 보어, 보어, 보어. 얘기해 주세요. 보어에 대해서 생각나는 거. 이 보자는 무슨 보자였어?
보충할 보.
아, 맞았어요. 다시 한번 크게 얘기해. 네 목소리 여기 들어가게. 뭐라고?
모두 보충할 보.
어, 이거는 뭐 한다? 보충하다 라는 얘기야. 뜻을 더 보충해줘서 완전하게 해주는 거야. To 부정사는 비동사 뒤에서 주어를, 어, 여기 나왔네요. 무슨 설명할 때? 보충 설명할 때. 이름 주어를 보-, 보충 설명해주면 이건 뭐라고 불러요? 주격 보어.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를 해줄 때는 무슨 보어? 목적격 보어. 주어를 보충 설명하면 무슨 보어? 주격 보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면 목적격 보어. 주어를 보충 설명하면 주격 보어. 그래서 her dream is 이렇게만 되면 말이 안 되잖아요. Her dream이 어떻게 된다고? Her dream is 뭐야? 주격 보어야. Become a famous what? Pop star. 그래서 이만큼이 이만큼 to become a pop star가 이거가 뭐를 dream을 보충 설명해주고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주격 보어라고 부르고요. 목적격 보어는 어떻게 될까? She wants. 뭘 원해? She wants the student to be quiet. 그러면 be quiet 하는 사람이 그녀니 아니면 학생들이니? 그녀는 그녀의 학생들이 조용하기를 원한다 그랬어. 그러면 조용한 사람이 그녀야, 그녀의 학생이야?
그녀의 학생.
그렇지. 그러면 그녀의 학생이 여기서 지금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 목적어를 갖다가 어떻게? 이건 목적어고 이거는 목적 보어예요.
목적보어는 뭐라고 부른다? 목적어는 뭐다? 목, 목적어. 목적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의문사 to부정사인데요. 이거는 의문사에다가 이걸 알아둬야 돼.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how to do it. I don't know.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의문사가 들어가고 뭐가 됐어요? to부정사가 오는 거야. 그래서 이 to부정사랑 같이 와서 이게 뭐가 되는 걸까? 나중에는 이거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은요. 의문사 플러스 어떻게 주어에서 동사 원형으로 가는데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다? Should. 의문사 주어 플러스 should 동사의 원형으로 바꿨을 수 있다. 그래서 얘네는 무슨 자리에 올 수 있냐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그리고 의문사에 따라서 달라져요. 의문사 뭐가 있었지? 다시 한번 해볼까? 어떻게 되는 걸까? 무슨 색깔로 해볼까? 빨간색? 해보자. What to do, where to do, 어디로 가야 될지, whom to, to 뭐 something. 그 다음에 how, how to do. 그 다음에 when, when to, what is it? 여기서는 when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고요. Why to 부정사 형태로는 쓰인다, 안 쓰인다? Why는 쓰이지 않는다. I don't know what to do with the money. 나는 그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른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바꿔준다? 어떻게? What I should do. 여기서 뭐가 써줘야 된다? Should. 다 했습니까? 다 적었어요? 진이는 너 이거 다 언젠가는 다 배웠던 거야?
네.
그전 학원에서 다 배웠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그래도 배운 게 다 기억이 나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연습 문제. To do others is kind. 이거는 무슨 자리? 빨리빨리 합시다.
주어,
주어. 그 다음에 her job is to drive a truck.
보어,
그렇지. 이다. job을 보충 설명해 주니까 이거는 뭐에 해당되는 거야? 보어. She promised to tell the truth. 뭐예요? 뭐뭐 하는 것을 약속하다. 목적어. 스키 타러 가는 것은 어떻다? exciting 하다. 어느 거야? 주어. 그 다음에 오 번은 목적어.
목적어,
뭐뭐 하는 것을 동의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 가주어 it에다가 뭐 좀 해둘까요? 가주어 it. 여기다 동그라미를 해놓으세요. 아까 가짜 주어 선생님이 뒤에 더 자세하게 나올 텐데 하면서 했는데 여기서 벌써 나왔네. 답은 어떻게 되는 걸까? 그러면 이걸 고쳐봐. 누가 고쳐볼까? 플린 해볼래? To watch horror films alone is scary. 그러면 어떻게 될까? It 얘기해봐. 이거 어떻게 돼? To watch horror films alone is scary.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Horror films는 여기서 films는 뭐야? 여기서 films는 뭡니까?
영화.
영화. 그래서 어떻게 무서운 영화, horror movie를 보는 것은 scary 합니다. 이런 얘기야. 그럼 이걸 고치면 어떻게 고칠까?
예.
It is what?
To watch horror films.
Good. 해놓으세요. 선생님은 이런 movie 잘 안 봐요. 잘 안 봐.
호러 왜 봅니까?
Horror movie 잘 안 봐요. 그래서 선생님은 오징어 게임 안 봤어요. 니네 오징어 게임 누구 루시가 뭐 이렇게 쇼츠로 봤다 그랬어?
네.
무섭냐?
좀 잔인해요.
잔인해?
막 포크로 사람 죽여요.
포크로 사람 죽여요?
총으로 사람 쏴요. 그건 너무 많이 나오잖아.
근데 이거는 선생님의 완전 personal한 얘기가 여기에 들어가도 되나? 이거 다 녹화돼. 선생님이 이거 유튜브를 만드는데.
괜찮아요.
선생님이 horror movie를 너무 안 좋아하는데요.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본 게 있어요. 미국 드라마, 미드라 그러지.
뭐예요? 아, 뭔데요? 그러니까
그것도 on top of 선생님이 클로이 누나를 이렇게 가졌는데 너무너무 재밌게 보는 거야. 너무 재밌는 거야.
뭐가요?
씨에스아이라고.
아.
알아요? Crime Investigation 하는 거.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왜 죽었는지 그 죽은 사람 보고 범인 찾는 건데 선생님이 우리 보통 태교해야 된다 그러고 그러잖아. 좋은 거 보고 그래야 된다 그러는데 선생님이 그걸 너무 재밌게 봤어 그때. 오케이, 보자. Two. To ask permission first is polite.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뭘까? Permission 하는 건 뭘까? 뭐예요? 니네 이거 집중하면서 해.
허가.
허가. 허가를 갖다가 요청하는 거는 먼저 요청하는 거는 polite하다. Polite는 또 뭐니?
정직?
Polite는 어떻게? 예의가 있다. 공손하다. 이런 얘기야. 적어 놓으세요. Polite. Polite, impolite. 그러면 이것도 주어가 되게 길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바꿀까?
이게 이렇게 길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길어요. 없이. 여기가 주어가 이렇게 길어. 그러면 선생님이 니네 안 까먹게 선생님 얘기해주면 대두. 대두가 뭐야? 머리가 이렇게 커.
머리 큰 거요.
가분수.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미국 사람이 이런 거 싫어해. 미국 사람들은 얼굴이 조그만 걸 좋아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미국 사람들 미국에서 얼굴 작다고 하면
미국 사람이 다리가 길고 다리가 이 머리가 여기로 갔나?
엉덩이 힙 좀 있고.
아니, 너무 과대포장 아니에요, 저거는?
기억이 좋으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해준 거지.
아,
미국 사람들은 얼굴이 작잖아. 그러니까는 되게 안 커 보이는데 그 사람 되게 크잖아요. 그 다음에 보자. 그러면 이번은 또 이거를 봐. 주어가 얼만큼 길어? Permission을 물어보는 거는 이렇게 길잖아. 그러면 이거를 뭘로 바꾼다? 어떻게 바꿔요? 해봐. is로 넣어서 빨리 합시다.
It is
It is
It is
polite to
polite.
to ask permission first.
ask a permission.
어, 빨리 나온다. 됐습니까? 가주어 is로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여기서 작은 머리가 된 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표현할 수 있겠어?
호두.
이 작은 머리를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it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to compare what is it, prices before buying. 사기 전에 가격을 비교하는 거는 현명하다. 그럼 이게 길어요. 이건 어떻게 바꿀까?
It is wise to compare prices before buying.
It is wise.
Good. It is wise to compare prices before buying. 됐습니까? 선생님 이제 지웁니다. 음. 그 다음에 두 문장에 의미가 같도록 쓰라 이렇게 나왔는데 We couldn't decide when we should meet. 여기 should 있는 거를 갖다 바꾼다 그랬죠. 기억나요? Should. 그러면 이건 어떻게 바꿀까? 여기다 should가 있는데 should라는 걸 빼고
When to meet.
When to what is meet? We couldn't decide when to meet. 그 다음에 Can you show me how I should do this? 그러면 can you show me? Can you show me 뭐예요? 어떻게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로 오는 거잖아.
How to do.
How to do this. 맞았어요. N. 그 다음에 number two. Do you know where to submit the report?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 Do you know where?
Where I should
그 다음에 I일까, you일까? 동사가, 아니, 주어가 뭘로 바뀌어야 되겠어?
I
I? Okay, do you know where I should submit the report? 그래서 submit은 뭘까요? 제출. 우리 뭐 하다 보면은 제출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뭐 이렇게 무슨 웹사이트 같은 거에서 뭐 하다 그러면 제출 나오잖아. 그게 뭐예요? Submit. Say submit. 어, 제출하는 사람이 누구야? You야, 나야? 나죠. Where I should. 그 다음에 보자. 경찰의 임무, 임무는 시민을 지키는 거다. The duty of the police. 그 다음에 이다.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
is to protect.
Is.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 동사 protect야. 그러면 그 앞에 to가 붙어서 is to protect. 그 다음에 이 번. 나는 중간고사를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 I
I
Need to prepare.
need to prepare. Midterm. Mid는 무슨 뜻이에요? 중간이란 얘기고 midterm 중간고사. 나는 내 집들이 누구를 초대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답은 뭐예요?
When to
I haven't
I haven't decided to.
who to invite.
근데 누구야? Whom? Whom to invite to my housewarming party.
to invite.
여기서 housewarming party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가 되는 거니? 아이고, 잘하네. 집들이. 다 했습니까? 네, 여기까지 우선은 유니트 일, to부정사 챕터 뭐야? 사였니? 챕터 사의 유닛 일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녹화할게요. Bye for now.